과연 극탱 자르반으로 가볼까? 극탱 자르반으로 가볼까? 형이 보여줘. 예? 형이 한 번 보여줘! 아! 보여줘야겠어, 형이! 형이 보여줘야겠어! 야, 나 왜 안 죽어, 씨. 나 왜 안 죽어, 이거? 뭐야. 바다의 영웅 가야지. 극탱 자르반 몰라? 극탱 자르반? 바다의 영웅 개꿀인데, 이거? 이거 이 짤짤이만 해도 이거 피가 계속 찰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라이 버려. 헤이 헤이! 얘들아, 딜라인 노려, 딜라인! 얘들아, 딜라인! 씨벌점! 그렇지! 야, 이 개사기다, 이거. 죽여, 이거, 씨발거! 죽여, 이거, 씨발거! 난 절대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이거 말이냐, 이거? 야, 자르반이 죽지라는데 이거 뭐야? 안녕히 계세요. 아, 무빙? 호우! 야이 개자식아. 아니, 그냥 저항부터 붙이고 보는 거 뭐야, 이거. 아야. 있구요. 얘들아, 딜라인을 노려. 그자. <laughs> 자르반이 죽질 않아. 어디가? 아, 너무 약하다. 근데 데미지가, 씨. <laughs> 데미지가 너무 약해. 아유. <laughs> 테타는 왜 이렇게 약하냐? 으자! 얘들아, 와라! 그렇지, 피즈! 나이스 피즈! 이러면 게임 끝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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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. 어우, 이겼다.